안녕하세요. 새출발TV입니다.
새출발. 예, 예. 예.
반갑습니다. 기다리고 계셨죠?
<laughs> 예, 그렇죠.
<laughs> 예.
예, 예,
그러면 제가 질문 드리겠습니다.
예, 예.
선생님은 어디에 살고 계신가요?
여기가 저 경남 진주입니다.
예. 선생님은 몇 년생이세요?
제가 60년생이에요.
아, 60년생이시고요. 선생님은 현재 하시는 일이 있으셔요?
지금 제가 이제 그 식품 회사에 다니고 있습니다.
거기에는 오래 다니셨어요?
올해 36년째.
<gasps> 오, 선생님 정년퇴직 안 하세요?
정년퇴직하고도 또 전에는 고용직인데, 예, 이제 지금은 상용직으로 해가지고, 그 이제 1년마다 한 번씩 내가 임금 패키지 해가지고 그래가 계약하고, 그래 근무합니다.
예. 아, 그러면 선생님이 젊을 때부터 근무하셨던 회사인데 거기에서 퇴직을 하시고 연장 근무를 하시는 거네요.
예, 예. 예. 예, 예, 예.
선생님이 엄청 인정받으시는군요.
<laughs> 아이고,
소중한 인재니까 안 놓치고 붙잡고 있는 거죠.
모르겠습니다. 뭐, 사장님이 뭐,
<laughs> 그럼 선생님 언제까지 하실 생각이신 건데요?
그거는 지금 제가 생각하기에는 딱 한 3년, 2028년도. 그 정도 되면 내가 그만둘 생각하지.
그때까지. 아, 왜,
아직까지 한 3년 더 하고,
그때로 잡으신 이유는 뭐예요? 네.
아직까지 몸이 뭐, 아직 좋으니까는, 뭐, 그 젊은 애들하고 같이 일로 해도 뭐 떨어지고 그런 건 아니니까는.
네.
그리고 또 사람이 이제 살아가면서 뭐, 집에서 놀면 뭐 아낍니까?
맞아요. <laughs>
그리고 일이 있으니까는 이제 그 얼마든지 할 수 있으니까.
그러시다가 이제 한 3년 정도 있으면은 쉬실 생각이시고 선생님은 어떤 특이사항 그런 게 있으신가요?
예, 예. 예, 예.
개인적으로?
굉장히 뭐 특기상이나 개발 뭐 이제 뭐 하는 거, 저 뭐 집에서는 뭐 나무 분재,
분재.
예, 분재 같은 거 키우고.
네.
그 이제 저희 집은 이제 여기 이제 주택이거든요.
네.
이 아파트가 아니고 주택이 돼가지고 제가 이제 그 뭐 솔나무 같은 소나무 있잖아요.
음. 네네.
예, 소사나무 그런 거 이제 분재를 많이 해요. 요.
아, 마당이 있으세요?
음. 뭐 이제 집이 이제 52평이니까는 평수가 그 이제 금평 들어선기하고 그래갖고 이제 1층, 2층으로 이렇게 뭐라고 하면 베란다에 많이 키워요, 나무로.
오. 아하.
예.
아유, 선생님 혼자 살고 계셔요?
예, 아, 이제 1층에는 우리 회사 그 베트남 그 산업 여건으로 들어온 애들이야.
응.
3년씩 계약해 온 애들.
아.
그 애들이 이제 밑에는 두 가구를 살고 있고, 저는 이제, 예, 세를 주고 이제 나는 이제 2층에서 독으로 또 저 살고 있고.
아, 세를 주셨군요. 아. 어쩐지 깜짝 놀랐잖아요. 혼자 사시는데 막 2 층까지 혼자 쓰시는 줄 알고 그러면 그거 관리하기가 힘든데.
<laughs> 아니, 아이고.
<laughs> 예. 그러시고 연금도 받으시겠어요.
예, 국민연금 받습니다.
어 연금도 받으시고 지금 급여도 받으시고 그러면 월 수입은 좀 단단하셔요?
예. 예. 뭐 월 수입은 뭐 좀 연금하고 다 합쳐 갖고 뭐 한 500 정도는 되기는 뭐 묵고 사는 건 걱정 없습니다.
음. 어 그러게요.
예.
음. 생활하시는 거에는 전혀 걱정이 없으시고 취미는 분재를 하시고 또 다른 거 또 있으신가요?
예. 뭐 인제 뭐 여기는 저 우리 저 요 경남 요 진주는 요 저 뭐 지리산 가깝고 그다음에 요 저 우리 사천 가면 요 바다 낚시도 많이 하고 그 뭐 통영 남해 요리 참 가까우니까는 낚시하고 어째는 분재 좀 키우고 그리고 회사 다니고 그밖에 없어요.
음. 네. 어. 아아. 아 네. 어 낚시도 잘하시네요.
예. 낚시는 뭐 좀 누구한테 뭐 빠지지는 않았습니다. 자랑이 아니고.
아하.
<laughs>
<laughs> 그러면 선생님이 그 좋은 분 만나면 같이 낚시도 가실 수도 있겠네요.
예예. 예. 그거는 같이 가면 좋지. 뭐 같이 뭐 자기가 따라가신다 그러면 얼마나 좋은 거예요, 그거. 그 뭐 돔 한 마리 잡아 갖고 탁 낚시에 딱 낚아 가지고 거기서 이 해 뭐 그 포 떠 가지고 회 하고 얼마나 좋아요.
아. <laughs> 회 해 가지고. 아 선생님 회도 뜰 줄 아세요?
어, 뜰 줄 알지요.
아하. 그러면 정말 금상첨화다.
<laughs> 예. <laughs> 여기는 진주가 예 진주가 요 살기가 참 좋습니다.
음. 네.
왜 그러냐 뭐 큰 공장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아주 그 진주 요 남강 물 크면 아주 물 좋습니다.
아. 어.
지리산에서 내려온 물 그 뭐 물 좋지 산 요 가깝 지리산 바닷 가깝고
아. 어. 음. 아 살기가 참 좋으네요, 환경이.
요 뭐 요는 뭐 그렇게 뭐 환경에 대해서는 내가 생각하기에는 최고 A급이야, 그지.
아.
뭐 해산물이든지 뭐 소고기, 돼지고기 그런 거는 요 우리 산청 흑돼지 같은 거, 그다음에 요 삼가 한우 이런 거는 고기는 진짜 좋잖아요.
어. 어 진짜 먹을거리가 풍부하네요.
예, 풍부하지 여기야.
음.
뭐 진주 요 그 뭐 단감, 그다음에 대봉감 이런 거 뭐 배, 진주 배 이런 거는 뭐 먹을거리는 진짜 참말 좋은 거 많이 나지.
어. 음. 그러면 선생님은 어디 다른 데로 여행 안 가시고 진주에 주로 계셔요?
예. 네, 아주 근 60 몇 살을 살면서 안주 서울로 안 가본 사람입니다.
어머나.
<laughs> 저 인천도 안 가봤고 기껏 해봐요 대구.
<laughs> 아이.
대구는 저희 친구가 있으니까는 그 친구 만나러 요 한 그래 한 부산하고 요 대구는 가고 그 울로 웃지방 쪽으로는 충청도나 저리는 안 가봤어요.
음. 어머나.
예.
그러면 좋은 분 만나시면 위쪽으로 여행을 좀 하셔야겠어요.
예. <laughs> 이제 제가 태어나기를 일본에서 태어나가지고 64년도 제가 한국 나왔어요.
어머나. 아.
아버지가 한국 사람이고 엄마가 일본 사람 돼갖고 우리가 부산에서도 보면
아. 어.
거제도에서 딱 쳐다보면 일본 요 대마도 쓰시마 그래서 다 보여요.
예예예예. 어.
상대마도 그 아우츠카에서 태어났어요, 제가.
아.
예.
어머. 아 그러시면 선생님 뭐 일본어도 좀 잘하세요?
뭐 그때 내가 쫓겨날 적에는 우리 이모들이 가르쳐 준 게 아여우에 가까이 하고 기라나요 그런 거는 가르쳐 줬는데 그 뭐 한국 사는 지가 이제 뭐 근 60년 가까이 되비놓게는 이제 한국말 많이 하잖아요.
어. 네. 그렇지요.
예, 예,
그러셔서 선생님은 진주 이 부근에 대해서는 아주 빠삭하게 잘 알고 계시고요.
예, 예.
음. 선생님은 자녀가 있으신가요?
저 딸 하나 있는데, 예.
음.
결혼했어요. 결혼해가지고 손자가 예법 커요.
어. 어머.
어,
어. 손자도 있으시군요.
예, 예, 예.
선생님은 그럼 이혼이세요, 사별이세요?
제 사별이에요.
아 몇 년 되셨어요?
지금 한 20년 조금 넘으시긴데요.
어머나 그러면
좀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, 집사람이 좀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, 그래갖고 뭐,
어. 음.
말로 못 하겠습니다. <laughs>
아 그러면 선생님이 한 40대 때 인제 혼자 되셔 가지고 딸 다 키우고 결혼도 시키고 하셨네요.
예, 예, 예. 예, 내가 그 경북대학교 예, 대학 다 시켜줬으니까
음. 아유 정말 애쓰셨어요. 애쓰셨어요 선생님. 그래도 딸내미 그래서 행복하잖아요 지금.
잘 사니까는 뭐, 뭐, 예.
음. 그러면 선생님은 이제 혼자 그렇게 오래 사셨는데 몸 건강은 잘 지키셨어요?
저는 30대를 바쁘게 몰라요.
아. 그
그 있잖아요. 뭐, 돼지고기에다 김치 넣고 김치찌개 해가지고, 따실딱에 밥해 먹은 거예요.
아 선생님이 해서 드시는군요.
예, 예,
어머 너무 대단하시다. 그러면 그 체격은 어떻게 되세요?
예, 예. 내가 군에 갈 적에, 징병검사 받을 적에, 키 1m, 170에다가 몸무게 72kg.
네. 음. 음. 아 아유 아주 보기 좋네요.
딱 지금도 그래요.
아 그러면
한 개도 몸 부린 것도 없고,
오 어머 보기 좋다.
이제 키는 한 2cm 정도는 조금 줄었대요.
거고. 그쵸. <laughs> 그 선생님 성격은 어떠세요?
<laughs> 뭐, 저는 B형이 AB형입니다.
아 그러면 아주 예민하시고 예술적이신가요?
예. 딱 기목 끼고 아이 말고.
맺고 끄는 거 확실하고.
확실하고 그래야 내가 모든 것을 우리 어머니 오가상 그것을 받은 게 제가 딱 성격이 우리 어머니하고 똑딱 일본에서 생활하는 사람들 방식이 있잖아요.
<laughs> 음. 아, 남한테 피해 안 끼치고 내 할 일 딱딱 하고.
그거 다 피해 안 주고 남한테 내가 예, 손 안 벌리고 행위 가는데도 손 안 벌리고 내 자신적으로 어떻게 해갖고 먹고 살아야 된다 그거를 내가 그래가 지금 살고 있습니다.
음. 음음음.
그러다 보니까 좀 집사람 떠나고 보내고 나서 집에 요리 쓸쓸하게 있으니까는 나가 들어갈게는 그 이제 요 집에 이제 조카들이고 모시고 삼촌 혼자 있지 말고 그래서 제가 이제 거의 그 새출발 요 유튜브를 보고 제가 전화한 겁니다.
아. 음. 예. 잘하셨어요, 선생님.
예.
아, 주변에서 선생님 사랑해 가지고 추천해 주고 그랬네요.
모르시는 그래갖고 내가 지금 요리
음. 음. 그러시면 선생님 어떤 분 만나고 싶으세요?
쟤는 뭐, 쟤는 솔직히 해서 뭐 여자분이 뭐 몸매가 뭐 좋아야 되고 뭐 말거나 얼굴이 좋아야 되고 그런 것보다는 여성분이 단대미가 딱 된 사람이 아니십니까?
음. <laughs> 음.
그런 사람이 딱 그러지. 뭐, 예, 됨됨이가 된 사람이 딱 그런 사람이 돼, 그런 사람이 최고지.
됨됨이가 되신 분. 음.
아니, 전혀 총각때는 모르지만은 나이가 60 넘어갖고 얼굴이 예쁘면 뭐 아끼고 그러면 그만 보통으로 막 생긴 것만 되는 거지.
음. 음.
그러면 되는 거지요.
그 선생님은 마음이 고운 분을 제일 먼저 보는 게 그거네요.
응. 그 사람이 말로 대화를 해보면 이 사람이 어떻다 건강하고 됨됨이가 된 사람이냐 아니면 또 어떻게 하느냐 여러길이잖아요.
음. 음.
응.
음. 그래서 대화를 나눠 보시고 됨됨이가 되신 분, 그리고 나이는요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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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 한동갑도 되고 뭐 2살 차이 나도 되고 뭐 그런 게지 뭐 다른 거 있습니까?
음. 음음.
때에 따라서는 또 내보다 한 살 또 많을 수도 있고 그런 거지 뭐.
선 음. 음. 선생님 또래여 가지고 같이 속 좀 나눌 수 있는 분.
네.
그 진주 쪽에 좋은 곳도 많고 선생님이 낚시도 잘하시고 분재도 멋지게 키우고 하시니까 좋은 분 만나시면 아기자기하게 잘 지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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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요새는 뭐 여성 상위 시대 돼갖고 뭐 남자들 꽥소리 뭐라 끼끼 사는 거 <laughs> 그지.
음. <laughs> 그 선생님도 잘 받들어 주면서 사실 거죠?
서로가 나는 내가 여자를 따가 이제 막 솔직히 딱 까놓고 이야기를 하지만 예.
음. <laughs>
요새는 그 모든 여자분들이 남자를 만나고 뭐 돈을 뭐 얼마 해주라, 집을 자기 앞으로 해주라.
음. <laughs> 음.
우리는 그런 거 그래가지고 돈을 금전을 가지고 사랑하는 것보다는 사람이 모든 대화를 해가면서 오손도손 그 사랑으로 그 살아가는 게 그게 더 좋은 기지.
음. 음.
아프면 병원에 그 가서 빨리 듣고 가서 고쳐야 된다 그런 거 그런 거고 그런 거 것을 해갖고 사람이 살라고 하면 사는 기지. 그 돈은 갖고 그 저거 저 사랑해라 한 거는 그건 이룰 수가 없는 거예요.
네. 진심으로 서로.
예, 진심으로.
네, 알겠습니다. 선생님 굉장히 진심이신 것 같아요.
예. 그 사람이 살라고 하면 남자는 이제 똑바로 살고 정직하게 딱 살아가는 게 되는 기지 헛되게 생활을 하면 안 돼요.
음. 음. 네.
그, 예,
그러면 선생님하고 마음 맞추어서 그렇게 사귀어 볼 수 있는 분 저희가 찾아보겠습니다.
예, 예, 감사합니다.
네, 선생님. 오늘 이야기 나눠 주셔서 감사하고요.
아, 예, 고맙습니다.
매일매일 행복하세요.
예, 아리가또 혼따 마시다.
예.
사요나라. <laughs> 바이바이.
안녕히 계세요.
바이바이. 예.
예.